오늘은 아쉽게도 비가 왔습니다. 이렇게 비가 오면 야외에서 농구하는 우리들은 강제 휴식을 맞게 되는데요. 제가 휴가까지 다녀온 터라 농구화도 일주일째 휴식 중입니다. 다행히 NBA 플레이오프 1차전이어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LA 클리퍼스의 경기를 TV를 통해서 봤는데요. 커리의 활약을 보고 나니 또 몸에서 불끈불끈 농구 근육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꼼지락꼼지락 움직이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이면 집에서 할 수 있는 연습이라곤 첫 번째, 밸런스 잡기가 있습니다. 지난번 아이 농구화랑 농구공을 사러 갔을 때 사온 건데요. 아주 쏠쏠하게 운동이 됩니다. 양발을 올려놓고 밸런스를 잡는 연습을 하는데요. 여기에서 이 상태에서 스쿼트 동작을 하기도 하고요. 물론 어렵죠. 그리고 한 발로도 오른발 왼발 번갈아 가면서 하는데요. 의외로 양발보다는 한 발이 더 쉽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한 발을 할 때는 가운데 중심을 잡고 하기 때문에 조금 쉬운 것 같고요. 양발을 할 때는 양쪽의 힘의 균형이 적절하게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어려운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하체 운동과 밸런스를 겸해서 운동을 하고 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손끝 감각을 유지하는 거죠. 빠르고 강하게 하다 보면 의외로 소리가 커서 거실에서보다는 안방에서 조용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슛 감각을 위해서 이렇게 누워서 공을 던지는 연습도 하는데요. 팔 동작과 손목, 손끝에 주의를 집중해서 던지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혹자는 이게 던질 때의 모습과 각도가 좀 다르기 때문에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도 하는데 저한테는 좀 도움이 되고요. 다만 천장을 맞히지 않도록 조심하고 있습니다. 층간소음 때문에요. 그리고 읽다가 멈춘 책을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유발 하라리의 호모사피엔스를 너무 재밌게 읽어서 그가 쓴 다른 책을 보고 있었는데요. 중간에 잠깐 쉬었다가 다시 읽기 시작했습니다. 휴가로 중간에 농구도 잠깐 쉬었으니 이제 다시 농구의 세계로 들어가야 되겠죠?